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십 대 남녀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맞아요. 정말 중요한 질문이죠. 인생은 백 세 시대인데 오십 대는 이제 겨우 반환점 돈 거 아니겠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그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어, 오십 대 이후의 삶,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풍요롭게 보낼 수 있을지 아주 그냥 알짜배기 정보들만 쏙쏙 뽑아왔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왜 이 노후 준비에 이렇게 목숨을 걸어야 하는지부터 솔직하게 이야기해봐요. 오십 대. 이 시기가 바로 노후 준비의 마지막 골든타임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때 준비 못하면 나중에 정말 후회할 수 있어요. 은퇴를 코앞에 두거나 이미 은퇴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때 재정적인 준비는 마치 우리가 숨 쉬는 것처럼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그냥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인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재정 상태에 대한 불안감은 느끼면서도 실질적인 준비는 좀 미흡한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럴까요? 아마도 막연하게 생각하거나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몰라서일 거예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행복한 노후를 위한 기본 조건이라는 사실. 물론 건강, 가족과의 시간, 여가 활동 모두 중요하죠. 하지만 경제적인 안정 없이는 이 모든 것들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좋아하는 취미 생활도 돈이 있어야 하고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행도 갈 수 있잖아요. 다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우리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준비해봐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우리의 재정 상태를 냉정하게 점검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일단 은퇴 후에 한 달에 얼마 정도 써야 행복할 것 같은지 상상해보세요. 통계청이 알려준 정보에 따르면 부부 두 분이서 은퇴 후에 적당히 행복하게 살려면 월 삼백삼십육만 원 정도는 필요하고 아슬아슬하게라도 살려면 최소 이백사십만 원 정도는 있어야 한다고 해요. 여기에 대출 같은 건 빼고요. 물론 이건 평균일 뿐이니 여러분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숫자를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커피를 좋아하고 여행을 즐긴다면 더 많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희망하는 생활비를 예상했다면 이제 내 통장에 얼마가 있고 어디에 얼마나 묶여있는지 꼼꼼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내 자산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혹시 부부 모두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연금 맞벌이가 가능한지 점검해보세요. 국민연금처럼 나라에서 주는 연금은 정말 꿀입니다. 죽을 때까지 나오고 물가 오르면 연금액도 같이 오르니 이거야말로 최고의 노후 보험이죠. 설령 한 분만 벌더라도 국민연금 임의 가입 제도를 활용해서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알아보세요. 모르면 손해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구체적으로 어떻게 노후를 준비해야 해요? 제가 아주 쉽게 오 층 연금 자산 집 짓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집만 튼튼하게 지으면 노후는 그냥 따놓은 당상입니다. 일 층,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이건 우리 노후의 가장 기본적인 생활을 책임져줄 기둥이에요. 이십 년 넘게 국민연금을 꼬박꼬박 내셨다면 평균적으로 한 달에 백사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걸 자산으로 따지면 무려 삼억 원 정도의 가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국민연금은 무조건 사수해야 합니다.
혹시 소득이 없어져도 유예 기간을 잘 활용해서 가입 기간을 최대한 늘리는 게 좋아요. 이 층은 퇴직연금입니다. 이건 마치 우리 밥상에 맛있는 반찬을 올려주는 것과 같아요. 회사에서 퇴직금을 연금으로 받아 잘 운용하면 노후에 쏠쏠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삼 층은 개인연금입니다. 이건 좀 더 편안하고 여유로운 노후를 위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시 연금보험 같은 상품을 고려해 볼 수 있죠. 내가 열심히 모은 돈으로 연금을 만들어 쓰는 겁니다. 사 층은 주택연금이에요. 이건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을 활용하는 방법인데 집은 있지만 현금이 부족한 분들에게 아주 유용합니다. 집에 계속 살면서 매달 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 정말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 거죠. 마지막 오 층은 부동산 월지급식 연금입니다. 이건 임대 수익을 통해 추가적인 수입을 확보하는 방법이에요. 작은 상가나 오피스텔 등을 통해 매달 월세를 받는 거죠. 이렇게 오 층짜리 연금 건물을 튼튼하게 지으면 노후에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어때요? 쉽죠? 이 오 층짜리 건물을 지을 때 중요한 게 바로 자산 배분입니다. 너무 한쪽에만 몰빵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 전문가들은 안전자산과 투자자산의 비율을 오십오로 유지하는 절충형 포트폴리오가 가장 바람직하다고 말합니다. 즉, 너무 공격적이지도 너무 보수적이지도 않게 딱 중간을 지키는 거죠. 그리고 펀드 같은 투자를 할 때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는 중장기적인 안목으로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사서 내일 부자 될 생각은 잠시 접어두세요. 그리고 주택 활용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도 하나 해드릴게요. 만약 지금 너무 큰 집에 살고 있다면 좀 더 작은 집으로 줄여서 이사하는 것도 현금을 확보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십오억짜리 집에서 오억짜리 집으로 옮기면 무려 십억 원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 십억을 잘 굴리면 한 달에 삼백만 원 정도의 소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흐뭇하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금 흐름 확보입니다. 우리가 모아놓은 돈을 야금야금 갉아먹는 게 아니라 매달 고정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해요. 전문가들은 노후 자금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연금처럼 고정적인 수입으로 채우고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는 투자를 통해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수익을 얻으라고 조언합니다. 이렇게 해야 돈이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거예요. 또 지금 들고 있는 보험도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보세요. 은퇴하고 나면 수입이 줄어들 텐데 비싼 보험료를 계속 낼 수 있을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부담된다면 보험료를 줄이거나 자동 대출 납입 같은 제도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으니 보험사와 상담해보는 게 좋아요. 괜히 비싼 보험 들고 있다가 나중에 해약해서 손해보지 마시고요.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한 꿀팁! 증권사 연금 계좌! 그러니까 연금저축펀드를 통해서 미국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 같은 인덱스 이티에프는 장기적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경향이 있어서 노후 준비에 아주 적합해요. 게다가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 혜택까지 있으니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이거야말로 똑똑한 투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국민연금은 정말 중요합니다. 소득이 없더라도 가입 기간을 최대한 늘려서 연금 수령액을 극대화하세요. 푼돈이 나중에 목돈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출 줄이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불필요한 고정 지출을 최소화해야 해요. 외식 줄이고 안 쓰는 물건 정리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죠. 허리띠를 졸라매는 만큼 우리 노후는 더 풍요로워집니다. 이 모든 것을 준비할 때 한 가지 더 알아두실 점이 있어요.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에서 연간 천이백만 원 넘게 받으면 다른 소득이랑 합쳐져서 세금을 더 많이 낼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전문가랑 상담해보세요. 괜히 세금 폭탄 맞으면 억울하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단으로 우리 몸도 백 세까지 쌩쌩하게 유지해야겠죠. 건강해야 돈도 쓰고 여행도 다니죠. 마지막으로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은행 같은 금융기관에 가면 은퇴 설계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분들과 상담해서 나에게 딱 맞는 맞춤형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이에요. 자, 이제 오십 대가 피해야 할 함정들도 알려드릴게요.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두 가지입니다. 첫째, 무리한 투자입니다. 한 방에 대박 터뜨려서 노후 걱정 끝내야지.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해요. 은퇴 자금은 우리의 생명줄과 같습니다. 손실 위험이 큰 투자는 절대 금물. 안정적이고 보수적으로 운용해야 합니다. 둘째, 주택에 올인하는 거예요. 집 한 채만 믿고 다른 준비를 전혀 안 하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집은 중요한 자산이지만 너무 한 곳에만 몰빵하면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졌을 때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분산 투자가 답입니다. 여러분, 오십 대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남은 여생을 어떻게 보낼지는 우리가 지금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달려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방법들을 참고해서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행복하고 안정적인 노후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면 여러분의 미래는 분명히 더 밝아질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멋진 백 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파이팅!